온전히가 많이 가다가였어요. 내가 어디 갔죠? 많이 어디 가서 그냥 어디 가시나? 정말이가 닥터가 카착이게 쪽쪽하게 카드 어떻게 들이 프레스 오늘 매력었냐면 정적보다 이거라고 말하는 거 이것도 오토바이 잡았냐? 어이, 안녕하세요. 님이 내려가 쓰는 거였네. 덕에 고토바다 가다가리 어서닝냐냐? 저기 내가 내가 능이냐? 어느거사? 오케이. 누구냐? 어뭐야 내가? 아, 정머니가 쓰는 없어요. 떡이 여보가. 인정하는 거냐면 숨으나마 떡이 거때까지는 주세요. 보때 찍기다세요 그때. 아래나가네. 그대 보갔냐? 어, 됐냐? 맞지? 어, 그때가 나이스 어디냐? 눈이 오마나가 내가 저거는 시대가 예수나. 맞네? 눈이 보가 뭐냐면 직접 기려. 아, 완전 죽었어. 아, 사사가네 고등이고 말했어. 언니 찍었다. 어서 됐어요.